엠아이앤뉴스입니다. 21대 대통령을 선출하기 위한 선거운동이 시작된 지 4일이 지났지만 선거 분위기는 달아오르지 않고 있다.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자발적으로 탈당할 것인지 혹은 출당시킬 것인지 결정하지 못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지 세력이 확고해 득표에 도움이 될 것인지 여부에 따라 탈당 혹은 출당이 정해질 것을 전망된다. 성공한 검찰총장에서 단기간에 정치인으로 변신하며 대통령에 당선됐지만 명확한 지지 세력은 없다. 국가정보전략연구소와 엠아이엔뉴스는 오곡밸리 혁신 선거 공약 모델을 적용해 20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선거 기간 중 제시한 공약과 실천 내역을 분석 및 평가하고자 한다. 전체 110대 공약 중 정치행정 23개 제시, 정책 효율성 및 국정운영 방향 관련 공약 11개 평가. 윤석열 정부가 내세운 110대 공약은 정치행정 23개, 경제산업 24개, 사회복지 35개, 문화교육 15개, 과학기술 13개 등으로 구성됐다. 정치행정 공약 중 11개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먼저 정부 정책의 효율성과 관련된 공약은 공공기관 혁신을 통해 질 높은 대국민 서비스 제공, 공정거래 법 집행 개선을 통한 피해구제 강화, 공정과 책임에 기반한 역량 있는 공직사회 실현, 유연하고 효율적인 정부체계 구축, 국정운영 방식의 대전환, 자율책임 소통의 정부 등이다. 다음으로 국가의 위상 및 국정운영 방향을 위한 공약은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인류보훈, 국가와 국민을 위해 희생한 분을 존중하고 기억하는 나라, 국격에 걸맞은 글로벌 중추국가 역할 강화 등이 대표적이다. 마지막으로 기타 정치 관련 공약은 국토공간의 효율적 성장 전략 지원, 함께 번영하는 지역별 협력 네트워크 구축, 형사사법 개혁을 통한 공정한 법 집행 등으로 단출하다. 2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